강소농을 하기 전하고 강소농을 하고 난 다음에 무엇이 이렇게 달라지셨는지 궁금합니다.
첫째로 강소농 하기 전과 하기 다음의 차이는 첫째, 제 처와 대화가 많이 좋아졌습니다. 좋아졌고 또 아들과도 대화해서 아들과 함께 사업할 수 있는 구상까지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저한테는 꿈을 실어준, 꿈을 꾸게 해준 강소농이었고 또 저에게 희망을 주는 강소농이었습니다. 그런 점에서 저는 강소농 상당히 좋아합니다.
어, 그러면 그 이전에는 좀 대화가 어떻게 별로 없으셨던 건가요?
사람이 계속 몇 년 장기간 아프다 보면은 많은 대화가 끊깁니다. 끊기고 사람이 또 환자와, 저는 환자였기 때문에 굉장히 신경질적이었고 그런, 그런 부분에서 강소농을 통해서, 통해서 같이 교육을 하고 같이 생각을 하고 목표를 한 목표를 계속 연구하고 하다 보니까 굉장히 좋아졌습니다.
음, 그리고 사실은 제가 제일 어렵게 생각했던 것 중에 하나가 노동집약적으로 계속해서 생각을 하셨던 거에서 조금은 변신할 수 있었던 계기를 포-, 알고 있는데요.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.
그 부분도 그래서 강소농에서 제 몸과 제 처, 제 속을 자세히 알고 나서 선택해 준 것이 와송 쪽이고 다육이 쪽이었습니다. 그래서 그쪽으로 가면 확실히 일도 줄겠고 또 모든 것이 생산 제 나름대로 연구해 본 결과 굉장히 일을 줄일 수 있고 굉장히 제로 장애인들도 할 수 있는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.
예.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또 카페 얘기를 하면서 건강 카페 쪽을 이제 특징을 잡았던 걸로 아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또 생각하십니까?
예. 아, 그 부분은 제가 건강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제가 계속해서 효소, 발효 효소를 제가 먹고 사용하고 만들고 하다 보니까 그쪽에 제가 좋은 것을 많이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카페에서 그, 그 부분을 사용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알겠습니다.